안녕하세요. 닥터에스오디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께 희망을 드릴 김지혜 팀장님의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38살 김지혜 팀장님은 무려 17년 동안 건선과 싸워왔고 족저근막염, 디스크, 팔꿈치 상과염 등 전신 통증에 시달리셨죠. 심지어 족저근막염은 힘줄을 잘라야 한다는 말까지 들으셨다고 합니다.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고통 속에서 닥터 SOD를 만난 후 어떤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지금 바로 체험 사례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38살 김지혜 팀장입니다. 제 몸에 드리워진 고통의 그림자는 17년 전 22살 때부터 시작됐죠. 목의 유전 건선으로 돈도 시간도 수없이 쏟아부었습니다. 머리부터 얼굴, 온몸을 뒤덮던 그 끔찍한 염증은 저에겐 지옥 같았습니다. 다 해봤어요. 정말 별거 다 해봤습니다. 얼굴은 그나마 어머니의 헌신으로 좋아졌지만 몸은 여전히 건선으로 얼룩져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사촌 오빠가 SOD를 보내왔습니다. 이거 꼭 먹어야 해. 솔직히 못 믿었어요. 하루 두 알씩 꾸역꾸역 먹었지만 왠지 모를 이끌림에 대전에 계신 사촌 오빠 언니에게 연락했습니다. 세미나에 갔고 거기서 우연히 찍은 사진 한 장이 제 삶을 바꿨습니다. 13일 만에 건선 피부가 굉장히 환해진 거예요. 건선 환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놀라운 변화를. 여름 햇빛에 빨개지던 피부가 이 정도면 기적이죠. 17년간 싸워온 제 병 누구보다 제가 잘 알아요. 그리고 이건 진짜 좋아진 거예요. 하지만 제 고통은 건선만이 아니었어요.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는 기본이고 젊은 시절 14시간씩 일했던 후유증, 심각한 족저근막염은 발가락까지 퍼져 힘줄을 잘라야 한다는 의사 선생님 말씀까지 들었습니다. 감각 상실 위험 때문에 수술은 못했죠. 8년 전 박스 나르다 생긴 양쪽 팔 상과염은 대학병원에서 두 번이나 수술했지만 근육이 잘못 이어져 왼쪽 팔은 여전히 계속 저려요. 매일 베개를 안고 살아요. 통증은 언제나 저와 함께였죠. 그렇게 저를 괴롭히던 통증들. 하지만 17년 앓던 건선이 좋아지는 걸 직접 보고 나니 확신이 들었어요. 아, SOD 덕분에 내 몸의 모든 병이 다 좋아질 수 있겠구나. 이 희망을 여러분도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지혜 팀장님처럼 건선은 만성 염증성 피부 질환이고 족저근막염이나 디스크, 팔꿈치 상과염 등은 신체의 특정 부위에 지속적인 염증과 세포 손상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이런 만성 염증과 통증의 배경에는 과도한 활성산소와 그로 인한 세포 손상이 깊게 연관되어 있죠. 바로 여기서 닥터 SOD 더블업 플러스의 진정한 힘이 발휘됩니다. 닥터 SOD는 활성산소를 1초에 10만 개 이상 제거하는 지구상 가장 강력한 1등급 항산화 효소입니다.
이 강력한 SOD 효소가 몸속 과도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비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주저 말고 010-7597-1443번으로 문의주세요. 김지혜 팀장님처럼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고민을 함께 듣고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닥터 SOD는 단순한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이 놀라운 효능을 직접 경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하며 건강과 더불어 경제적인 기회까지 만들 수 있는 리쏘드 사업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김지혜 팀장님처럼 건강도 되찾고 활력 넘치는 삶 속에서 비즈니스 기회까지 잡고 싶으신가요? 가장 최저가로 닥터 SOD를 구매하는 방법은 물론 리쏘드 사업자로 성공하는 모든 노하우를 안내해드립니다. 사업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010-7597-1443번으로 전화주세요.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최저가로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닥터 SOD의 모든 것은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과 성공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